성도 여러분, 오늘은 에스겔 삼십칠, 삼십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들이 흔히 이 세상의 악한 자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그렇게 악한 채로 버려두시고 또 힘 있는 사람들이 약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또 억울하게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대로 버려두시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대로 버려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이제 양과 양 사이에 그리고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것은 뭐냐면은 어, 세상의 약한 자들과 강한 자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그들 사이에서 심판하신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 강한 양들과 또 강한 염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좋은 꼴을 먹으면서 그 좋은 꼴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그래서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그리고 너희가 좋은 물 마시는 것을, 맑은 물 마시는 것을 어떻게 작은 일로 여겼느냐. 그래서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예, 그것은 좋은 꼴, 맑은 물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 거죠. 어, 내가 얻을 자격이 있기 때문에 얻은 것이라 생각하고 어, 남은 것을, 어, 남은 것조차도 어, 발로 더럽히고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나누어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부하거나 또는 지식을 가졌거나 또는 위세를 가졌으면 그것을 가지고 약한 자들과 병든 자들을 도와주기보다는 자기의 위세를 떨치고 그들 위에 군림하고 자기 가진 것을 자랑하기 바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남들과 나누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갚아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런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가진 자들의 횡포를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오늘 말씀 보면은 다윗을 그들 위에, 양들 위에 참된 목자로 세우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다윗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셔서 양들을 먹이어 주시고 또 들짐승들이 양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양들이 편안하게 눕고 꼴을 마음껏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겠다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화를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악한 자들로 인하여 저희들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고 그리고 양들을 구원하실 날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며 기뻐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